앞니를 건드린다면 교정치료가 실패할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일 년 동안 개방교합이 개선이 안 됐는데 딱 사라지니까 앞니가 놀랍게도 착 하고 닫히더라고요.
되게 사소해 보이는 습관인데 결과가 엄청 크네요.
맞아요. 근데 환자분들이 이걸 몰라요. 놀랍게도 모르고 있다가 이 내용을 알게 되면 오,
저 원장님 안녕하세요.
어, 네, 안녕하세요.
지금 뭐 하고 계세요?
제 환자분 교정 사례를 좀 보고 있었습니다.
아, 원장님 교정 치료를 지금 몇 년 하셨죠?
제가 교정과 의사가 된 지는 이천일 년도부터 됐고요. 개업한 건 이천칠 년부터 개업을 했으니까 햇수로 한 십팔 년 정도 개업 경험이 있습니다.
아, 그럼 환자분들 진짜 많이 만나보셨을 텐데 그 환자분들마다 습관이 또 있잖아요.
아, 네, 많이 왔습니다. 네, 네.
그게 교정 치료 기간을 늘리기도 한다, 막 두 배씩 늘어난다 그러기도 하던데 진짠가요?
꼭 뭐 두 배라고 말씀드리긴 좀 어렵지만 어떤 경우에는 교정치료 기간을 늘리게 하는 그런 습관도 있고요. 또 다른 어떤 습관들은 교정치료 결과를 망치게 하는 그런 안 좋은 습관들도 있죠. 아, 그러면 오늘은 교정치료를 망치는 습관들에 대해서 한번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습관들을 갖는다 그러면 교정치료에 도움이 되는 습관들도 한번 같이 정리해 보면 좋겠네요. 교정치료를 망치는 첫 번째 습관은 바로 혀내밀기입니다. 여러분, 지금 당장 침을 한번 삼켜보세요. 어떻게 삼키셨나요? 혀가 어디로 갔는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침을 삼킬 때 제가 입을 열고 보여드리지만 제가 하는 것처럼 혀끝이 앞니를 건드린다면 교정치료가 실패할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정상적으로 침을 삼킬 때 혀는 입천장에 달라붙어야 되는데요. 한번 의식적으로 삼켜보세요. 그런데 많은 분들이 혀로 앞니를 밀면서 삼키는 분들이 있죠. 하루에 침을 삼키는 횟수가 생각보다 굉장히 많아요. 한 대략 이천 번에서 삼천 번 정도 된다고 하는데요. 하루에 삼천 번씩 혀로 앞니를 밀고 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교정철사가 대략 한 백오십 그램 정도의 힘으로 치아들을 이동시키는데 혀는 일 킬로그램이 넘는 힘으로 치아들을 앞으로 밀어낸다는 거죠. 물론 짧은 순간 그렇겠지만 이것이 지속되고 여러 번 반복된다면 치아가 이길 수 있을까요? 실제로 제가 본 어떤 케이스는요, 개방교합 환자분이었는데 일 년 동안 교정치료를 했는데도 이렇게 개방교합이 줄어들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 이유를 찾기 위해서 환자분한테 계속 대화도 해보고 말하는 모습도 제가 유심히 관찰해 봤더니 어, 말할 때 혹은 또 침을 삼킬 때 혀로 앞니를 밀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우리 환자한테 이 내용을 알려주고 혀 위치를 교정할 수 있는 장치와 그런 훈련을 시켰더니 뭐 삼 개월 만에 앞니 개방교합이 해결됐던 그런 경우가 있었습니다.
일 년 동안 안 되던 게 삼 개월 만에 그렇게 된 건가요?
맞아요. 일 년 동안 개방교합이 개선이 안 됐는데 그게 혀가 앞으로 내미는 게 딱 사라지니까 앞니가 놀랍게도 착 하고 닫히더라고요.
되게 사소해 보이는 습관인데 결과가 엄청 크네요.
맞아요. 그래서 이렇게 앞니를 혀로 자꾸 밀거나 또는 개방교합이 닫혀야 되는데 그 개방교합이 닫히는 앞니 사이에 혀가 위치하게 되면 이게 앞니가 닫혀지지 않는 거죠. 근데 환자분들이 이걸 몰라요. 놀랍게도 모르고 있다가 이 내용을 알게 되면 오.
그럼 저 그럼 그 혀를 안 내밀게 하는 몇 가지 방법들이 있다고 하셨는데 그거를 간단히만 소개해 주시면.
네. 어, 우리가 tongue clip이라 그래서요, 교정 장치에 혀가 나오지 못하도록 혀를 내밀면 뭔가 불편해 할 수 있는 장치를 이제 환자분들한테 맞춰드린 거고요. 요건 모양으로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음.
그러면은 연습할 수 있는 방법도 있나요?
혀를 연습할 수 있는 방법은 나중에 설명드릴 mewing 운동 같은 거랑 비슷한데요. Mewing 운동 같은 경우는 어, 혀 전체를 입천장에 이렇게 달라붙게끔 하는 운동이거든요. 혀의 전체로 입천장을 밀어 올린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아무래도 혀를 앞으로 내밀고 미는 게 아니라 혀를 입천장 쪽으로 이동시키기 때문에 앞니 쪽에 가해지는 혀의 힘을 차단할 수 있습니다. 처음엔 힘들겠지만 하루에 한 십 분씩만 연습해도 무의식적으로 혀의 위치가 바뀌어질 수 있고요. 이것만 제대로 하면 혀로 인해서 교정치료 결과가 안 좋아지는 것들을 대부분 방지할 수 있습니다.
아, 그러면 저희가 이렇게 모르게 하고 있는 안 좋은 습관들이 많을 것 같은데 더 소개해 주시겠어요?
네. 네, 좋아요. 두 번째는 이를 세게 무는 건데요. 바로 이 악물기라고 합니다. 한번 해보시면 좋은데요. 입술을 가볍게 다물고 침을 삼켜 보시는 거죠. 그리고 입술에 힘을 빼고 멍하니 아주 이완된 상태로 한번 있는, 있어 보이는 거예요. 이럴 때 위에 이와 아래 이는 자연스럽게 떠 있게 되는 게 정상인데요. 대략 한 이, 삼 밀리미터 정도의 공간이 있어야 됩니다. 근데 이를 꽉 무시는 분들은 항상 치아를 물고 계신 거기 때문에 이렇게 입술에 힘을 빼고 있어도 치아가 닿아 있는 경우들이 있더라고요.
저도 지금 완전 다 있어요.
아, 그러세요? 그러면 그건 이악물기 습관에 해당될 수 있습니다. 이악물기의 힘이 얼마나 큰지 수치로 한번 설명드리면요. 교정치료를 할 때 치아를 움직이는 힘은 백오십에서 이백 그램 정도인데요. 이악물기를 할 때 나오는 힘은 칠십 킬로그램 이상이라고 알려져 있어요. 이게 어느 정도냐면 교정력에 벌써 몇백 배에 해당되는 힘이죠. 이악물기를 우리가 스스로 인지할 수 있는 건요. 어, 내가 아침에 일어났을 때 턱이 뻐근하다, 혹은 관자놀이나 뒷목, 턱 근육들이 자주 아프다, 이런 현상이 있다 그러면 어, 내가 이악물기가 있는 것 아닌가 하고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입술에 힘을 뺐을 때 내가 평상시에 치아를 이렇게 꽉 물고 있는 건 아닌지, 어, 입술에 힘을 뺐을 때 치아가 자연스럽게 떨어져 있는지를 수시로 체크해 보시면 내가 이악물기인지 아닌지 판단하실 수 있죠.
근데 이게 환자분들이 잘못된 습관인지 사실 인지도 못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원장님은 치료할 때 이런 거를 좀 일일이 봐주시나요?
어, 항상 환자분들한테 교정치료에 들어가기 전에 초진 검사를 할 때 이런 습관들에 대해서 체크를 합니다. 그래서 그때 이악물기가 있는지, 아니면 뭐 지금 제가 얘기할 뭐 이갈이가 있는지, 뭐 손톱 깨물기 같은 게 있는지, 뭐 이런 얘기들을 항상 여쭤보고 확인을 하죠.
아, 그럼 이 영상도 잘 봐야겠지만 치료하기 전에 그것도 다 물어봐야겠네요, 의사 선생님.
그렇죠. 교정 상담을 받으러 가셔서요. 선생님, 제가 이런 이러한 습관을 가지고 있는데 이게 교정치료에 어떤 영향이 있을까요? 이런 것들을 여쭤보시는 게 당연히 도움이 되겠죠. 세 번째 안 좋은 습관은 한쪽으로만 씹는 편측 저작입니다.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실제로는 상당히 안 좋은 습관이 될 수 있습니다. 자, 편측 저작, 이게 왜 문제가 될까요? 우리 얼굴은 저작근들에 의해서 이 아래쪽 얼굴의 형태가 결정이 되죠. 한쪽으로만 씹게 되면 한쪽 근육만 발달하게 되겠죠? 그러면 그쪽 얼굴로 비대칭이 나타나게 되는 거예요.
특히 이 편측 저작은 비대칭 때문에 교정치료를 받고 계신 분들한테는 굉장히 안 좋은 겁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턱이 왼쪽으로 이렇게 기울어지거나 치우친 분이 계속 왼쪽으로만 씹으면 교정장치를 통해서 우리가 오른쪽으로 턱을 이동시키려고 해도 근육이 거기에 저항하게 되는 그런 상황이 되는 거죠. 편측 저작을 우리가 해결하는 방법은 의식적으로 오른쪽 왼쪽을 균일하게 저작하려고 식사하려고 노력하시는 거예요. 이게 좀 불편하시지만 예를 들어서 오른쪽으로 다섯 번 이렇게 저작 활동을 했으면 왼쪽으로도 다섯 번 저작 활동을 하는 거죠. 그래서 오른쪽 왼쪽 골고루 돌아가면서 균일하게 식사를 하시는 거죠. 처음에 불편하지만 대략 한 이, 삼 주 정도 지나면 이게 적응이 됩니다. 네 번째 습관은 손톱 깨물기입니다. 이 손톱 깨물기는 주로 우리 어린 친구들한테서 많이 나타나거든요. 근데 이 손톱 깨물기를 하면 교정 장치가 떨어질 수도 있고 치아의 위치가 이상하게 변할 수도 있어서 그런 것들이 되게 안 좋죠. 근데 놀랍게도 손톱 깨물기를 성인이 돼서도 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손톱 깨물기를 가지고 있는 것들도 교정치료에 도움이 되지 못하니까 이걸 꼭 피하셔야 되겠죠. 손톱 깨물기를 하시는 것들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간단합니다. 이 손톱에다가 테이프 같은 걸로 감아놓고 하면 그 손톱 깨무는 <laughs> 맛이 사라지니까 쉽게 개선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 손톱 깨물기하고 또 비슷한 계열의 안 좋은 습관이 하나 더 제가 소개해드리면요. 이건 바로 이제 손가락 빨기입니다. 손가락 빠는 거는 대부분 유아 때 일어나는 일이죠. 근데 어렸을 때 이렇게 손가락을 빠는 습관을 가지고 있는 아이가 있다 그러면 이 습관을 개선하는 게 교정치료에 굉장히 큰 도움이 되고 또 부정교합을 예방하는 데도 큰 도움이 되니까 손가락 빨기도 인지하셨다가 이걸 보시면은 우리 아이들의 손가락 빨기 습관을 개선하도록 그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다섯 번째 습관을 한번 말씀드리면 이거는 정말 습관이라고도 말할 수 없는 아주 기본 중에 기본인데요. 꽤 많은 분들이 놓치기도 합니다. 바로 교정치료하는 중간에 치과를 정기적으로 내원해서 치료를 받는 건데 이 정기 방문을 못 하시는 분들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바쁘니까 아 뭐 다음번에 갈까? 한 번 정도는 빠져도 괜찮겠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이건 정말 위험한 생각입니다. 교정 철사나 교정 장치는 일정한 힘을 계속 가해지다가 그 힘이 떨어질 때쯤 되면 또 그걸 교체해 줘야 되는 거거든요. 그리고 그 교정 치료 기간 동안 정기적으로 방문해 주지 않으면 치아 이동이 제대로 되고 있는지 판단할 수가 없어서 적절하게 개입하면서 우리가 치아를 더 좋은 방향으로 이끄는 과정이 진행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꼭 명심하시면 좋겠습니다. 여섯 번째 안 좋은 습관은 이제 교정 장치를 잘 떨어뜨리는 겁니다. 이 교정 장치를 잘 떨어뜨리는 거는 음식물에 관련된 부분입니다. 딱딱하고 질긴 음식들을 드시면서 교정 장치를 떨어뜨린 분들이 꽤 많습니다.
딱딱한 음식들은 정말 많죠. 그래서 뭐 오징어, 뭐 쥐포 이런 것들도 있고, 혹은 바게트 빵 같은 딱딱한 가장자리 이런 거, 그 다음에 씨앗이 들어간 과일 같은 거 먹다가도 그럴 수 있고요. 고기의 뭐 질긴 힘줄 부분. 그래서 이렇게 딱딱하고 질기고 끈적거리는 음식들은 다 피하셔야 됩니다. 얼음이 들어간 음료수나 끈적끈적한 캐러멜, 껌, 젤리 뭐 이런 것들은 다 피하셔야 되죠. 이런 것들을 먹다 보면 <laughs> 교정장치가 떨어질 수 있습니다. 한두 번 떨어지는 건 괜찮지만 올 때마다 교정장치가 두세 개씩 떨어진다 그러면 교정치료가 성공적으로 진행되기 어렵습니다.
그럼 먹다가 교정장치가 떨어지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아, 먹다가 교정장치가 떨어졌다 그러면 바로 치과에 연락을 주고 오셔가지고 조치를 받는 게 가장 좋습니다.
최대한 빨리 와야 되나요?
네, 최대한 빨리 오셔야 돼요. 저는 환자분들한테 치료하면서 항상 이렇게 말씀드려요. 치아 교정 치료는 치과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 환자가 한 사십 퍼센트 정도를 담당하는 치료라고 제가 환자분들한테 설명을 드려요. 아무리 제가 좋은 계획을 세우고 좋은 교정장치를 사용을 해도 환자분의 습관과 협조가 나쁘면 교정치료는 성공하기 어렵습니다. 반대로 환자분이 오늘 말씀드린 여섯 가지의 안 좋은 습관들만 잘 관리해 주셔도 아주 좋은 결과로 제가 만들어 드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럼 이런 습관까지도 좀 신경 써주는 그런 병원을 찾는 것도 중요하겠네요.
그래서 제가 지금 말씀드린 이런 습관들 중에서 내가 어느 정도 습관을 가지고 있는지 한번 체크해 보시고, 이런 것들을 충분히 상담해 주고 또 이런 안 좋은 습관들에 대해서 체크하고 그걸 방지할 수 있고 그런 습관들을 개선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치과가 좋은 치과다라고 저는 이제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성공적인 교정치료와 아름다운 미소를 위해서 제가 이십 년 넘게 쌓아온 모든 노하우들을 말씀드렸습니다. 꼭 실천하셔서 가능한 한 빠르고 아주 완벽에 가까운 성공적인 교정치료 결과를 얻으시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